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구독자 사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아, 이제 사백 명을. 잠시만요. 네, 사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사천 명. 아니, 사백 명. 네. 이제 약간 이제 모습 공개도 될까요, 이제? 모습을 공개했지만 아직은 못 공개했습니다. 왜냐고요? 눈썹 빼고 다 안 공개합니다. 한 오백만 되면은 그분들은 약간 마스크 쓰고 등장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늦는다고 생각하지는 말아주세요. 네. 아, 한 명만 더 올랐으면 일 명인데, 아무튼 오백만까지 가, 오백 명까지 갑시다, 여러분들.